자, 십 번 이야기 봅시다. 음, 효근이네 학교 오 학년 학생은 모두 이백오십팔 명이에요. 자, 운동장에 큰 원을 그리고 일 번부터 차례대로 똑같은 간격으로 둘러앉았다 그 말이죠. 자, 어, 이백오십팔 명이 둘러앉았으니까 원이 굉장히 커지겠죠. 그죠? 자, 효근이의 번호가 백칠십육 번이에요. 그랬을 때 효근이와 마주보고 앉은 학생의 번호는 몇 번입니까? 그렇게 이야기를 했네요. 그죠? 자, 그래서 말하자면 이렇게 생긴 원에, 이렇게 생긴 원에, 그러니까 일 번, 이 번, 삼 번 쭉 해서 일 번, 일 번 하고 쭉 이렇게 앉아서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이백오십팔 번 학생이 앉겠죠. 그죠? 자, 그럼 일 번하고 마주보는 학생, 일 번하고 마주보는 학생은 몇 번일까요? 자, 이백오십팔 명이니까, 이 이백오십팔 명이니까 그러면 절반이, 이백오십팔 명의 절반이 몇 명이에요? 절반이 백이십구 명이죠. 그죠? 백이십구 명. 말하자면 여기에 일 번이 여기 앉으면 이 이백오십팔 번이 여기 앉고, 그러면 이 마주보는 학생, 마주보는 학생 바로, 어, 전까지죠. 바로 전까지. 일 번부터 여기까지. 그러니까 여기가 백이십구 번이 되는 거죠. 말하자면 백이십구 번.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요? 여기는 백삼십 번이 되는 거죠. 자, 이 번의 경우에는 어떻겠어요? 이 번하고 마주보는 친구는 백삼십일 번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백이십구라고 하는 차는 변해요, 안 변해요? 안 변하죠. 즉 삼. 삼 번은 몇 번이 되겠어요? 백삼십이 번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서로 마주보면, 마주보면 그 차는 변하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죠. 차는 변하지 않는다. 자, 차는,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가 그래서 차는 변하지 않는다. 마주보고 앉을 때 차는 변하지 않는다. 근데 그 차라고 하는 게 뭐냐면 전체 학생의, 전체 학생 수를 이로 나눈 값이죠. 그 차가 변하지 않는 거죠. 아, 즉 다시 말해서 이 차 백이십구라고 하는 차는 변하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예요. 자, 따라서 효근이 번호가 백칠십육 번이니까 백칠십육 번이면 이쯤 어딘가 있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백칠십육 번과 이 학생의 차는 얼마가 되겠어요? 백이십구다 그런 이야기죠. 따라서 우리가 찾는 학생의 번호는 어떻겠어요? 백칠십육 번, 효근이 번호 백칠십육 번에서 이 백이십구를 빼주면 되겠죠. 그죠? 자, 얼마가 되겠어요? 그러면 사십칠이 되죠. 그래서, 어, 효근이랑 마주보고 앉은 학생의 번호는 몇 번이다? 사십칠 번이다. 중요한 건, 자, 이 서로 마주보고 앉을 때 이 전체 인원의 절반, 전체 인원의 절반이죠. 그 차는 변하지 않는다. 자, 요 이야기를 꼭 기억을 해두도록 합시다.